저거 비상구도 위험하다고.
와, 나!
비상구 위험하다는데?
비상구가 위험하다고?
어, 비상구 뭐 있나봐. 함부로 가지 말라네?
그래?
누가 죽?
아, 뭐 없구나.
구씨가 죽었어.
여기 별거 없는 것 같아.
대동신.
구가 죽었어.
무게가 죽었다고?
무경이 죽었다고? 왜?
어, 나
어?
아닌 것 같은데?
일로로로로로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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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괜찮아. 그대로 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. 더 멀리에 뭐가 있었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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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있었는데? 네.
어?
무경 시체!
오, 무게 시체. 내가 챙길게. 나 어차피 인벤 풀이야.
<laughs> 뭔 소리야?
오오오.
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오.
님들 다 살아있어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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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, 있어.
살아있어?
어, 살아, 살아, 살아.
사라졌어, 사라졌어. 인벤 비는 사람, 인벤 비는 사람. 오, 뒤에, 뒤에, 뒤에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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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이 새끼가 그냥, 시체가 그냥. 해치웠나?
응, 해치운 듯, 해치운 듯.
어, 해치웠어, 해치웠어.
<laughs> 야, 가자.
가는 길 조심하고.
What the fuck?
돌아가.
돌아와, 돌아와.
왜?
건너서, 건너서. 우리가 막.
아.
아이요. <laughs> 야, 저건 또 뭐냐?
야이. <laughs> 뭔가, 뭔가 그렇더라.
<laughs>
어, 있는데? 빨리 뛰어, 그냥.
안돼, 쿵쿵거리고 있어.
일단 타, 일단 타.
멈춰.
일단 타, 일단 타.
다 탔어.
우리 못 본 것 같은데, 시체?
시체는 못 본 것 같아. 오오오오. 오. <laughs>
어? 뭐야?
아이요.
아니? 아, 아유, 씨.
아이, 님, 님 뭐해 죽음?
와, 나, 나 시작하자마자 황 뒤에, 황 뒤에 진짜 바짝 붙어서 쫓아가고 있었거든?
그 아까 브라켓. 무게는 아까 그 검은, 검은 애 있잖아.
갑자기 내 시야를 검은 손바닥에 가리더니 그대로 뜯겼어. <laughs>
<laughs>
그, 우리 아까 봤던.
네?
<gasps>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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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
겁니다. 야, 근데 그냥 냅두면 된대. 아까 전에 내가 설명서 봤어. 빨리 무전 쳐.
공격 안 한다고?
여기 거미 있다고 무전 쳐. 지원 요청, 지원 요청.
입구에 거미, 입구에 거미. 지원 요청, 지원 요청. 우리 메인 입구 거미, 지원 요청.
어!
이상한 거 하나 더, 이상한 거 하나 더, 지원 요청.
어, 뭔 소리야? 어, 왔다, 왔다. 거의 다 왔다.
조심 조심 여기 벙커 거미 있음.
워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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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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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어, 뺑 돌자, 뺑 돌자, 뺑 돌자.
쪽으로 빠져. 어, 뺑 돌자 뺑 돌자.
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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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뛰어!
뛰어!
어? 어? 님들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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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.
뭐 있는데?
벙커거미 있어. 벙커거미 온다! 벙커거미 온다!
이 새끼가, 씨. 저리 안 꺼져, 이 새끼야!
그렇지!
이 새끼가 말이야. 이 새끼가 말이야. 내 이겼어.
좋아!
<laughs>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아이, 됐어?
해치웠어.
<laughs>
이겼어, 이게 별것도 아니야, 이거. <laughs>
님들 근데 거머리 같은 거 못 봤음?
어?
왜 항상 무게는 가장 게으르고 나는 아무것도 없음.
잘 보고 다녀야겠네.
얘네, 얘네 수영 못할 것 같아.
여기 익사 중인 사람 있음. <laughs>
안중, 아이 그 뭐가 안다는데?
그래?
죽겠지. <laughs> 목소리가.
오근거려요.
<laughs>
어?
<laughs> 오근거려요.
야, 물속에서 목소리 다르게 들려.
목소리 들어볼래?
아이 위에서도 아이 여기
<laughs> 여기서도 그렇게 들린다고? <laughs> 기가 막히네.
<laughs> 산소가 부족하대요.
<laughs> 코도, 코도 낙댐 입었어.
나 체력이 빨개.
에, 발 접질렀대요.
정전인가봐. 홍수라 정전인가봐.
<laughs>
한잔해. <laughs>
되냐고? 들어가 봐. 웜의 씨펄.
씨발. 아니, 손전등도 없는데.
<laughs> 야, 손전등 찾으러 가야 되겠는데? 어. 도망쳐, 도망쳐.
아, 너 어딨어?
도망쳐, 도망쳐.
됐어.
와!
우리 다 죽되고 말았어?
해야지.
<laughs> 진짜 그지 같은 거.
좆됐는데? 나 이거 들고, 들고 온 거 다 죽으면 사라지는데?
어?
아니, 걔가, 걔가 우리 함선 안에 있어.
어이, 나, 나 댕댕이 발견한 거 보고 뺑 돌아서 여기 온 건데.
출발하면 나는 죽을라나? 안녕.
<laughs>
일로 와볼래? 일로 와봐봐. 저 개를 데리고 가면 돈을 더 주지 않을까?
안에 들어?
돈을 더 주지 않을까 이러고 있네.
아, 댕댕이 어떻게 저거. <laughs> 댕댕이 좀 못한다, 야. <laughs>
안에서 캠핑해.
아유, 어제 댕댕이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였어?
오. 어, 두 마리.
어.
아, 나 댕댕이 한 마리 쫓아내고 왔거든. 됐다. 나도.
어.
와, 됐다.
아, 살았다, 됐다.
<laughs> 아, 어, 여기 시체가
Good.
어, 이게 되네?
두 개나 있어. <laughs>
<laughs>
딸깍.
비오아이 감자칩.
배달 왔다!
우후!
<laughs> 배달이다!
진짜 너무.
어, 예.
좋아, 나, 무게랑 낙현이랑 이렇게 노나서 다니면 되겠다. 무게팀 하나, 나, 낙현이 팀 하나. 다 왔어?
어, 이거 기자회견 같았고. 한 말씀 하시죠?
<laughs>
어떻게 된 겁니까?
<laughs>
한 말씀만 해주십시오.
아, 바꿔준다.
아이, 어, 여기 마이크, 마이크, 마이크.
한마디만 해주시죠. <laughs>
마이크. 마이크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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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 한마디만 해주시죠. <laughs>
지금 웃음이 나오십니까?
어, 당황스럽다.
<laughs>
와서 시체 좀 들고 가.
어휴.
시체?
내가 터렛 머리를 한 대 쳤거든?
어.
근데 터렛이 꼴 받아가지고 삼백육십 도로 총알 뻔해서 진영이가 죽었는데?
뭐야, 이쪽 가면 터렛 있어?
<laughs> 저거 저 터렛이야.
어.
나 일단 이거 진창이 시체 좀 정문에 두고 올게.
그래.
벌레!
어, 어딨어, 왕이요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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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어디 간겨?
일로와, 이 새끼, 이 새끼. 이 새끼, 이 새끼.
어, <laughs>
이 새끼가, 이 새끼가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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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오케이.
뭐야, 코너 삽 있어?
어, 나 하나 쪼았어.
어.
여기 어디야?
어. 증기 누출 감지됐대, 구씨.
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 와.
저기 가면 안 되는 것 같아.
어, 뭐야?
그런 것 같아.
나 살려줘!
너 어딨어? 아무것도 안 보여, 쿠!
뭐야, 뭐야?
쿠, 아무것도 안 보여!
나 근데 공격할 게 없어!
우리 공격할 것도 없어!
아!
어.
일단 우리 둘이 합류하자. 다 가자, 가자, 가자.
거, 나 전문가. <laughs> 가자.
가자.
어.
줄 알아? <laughs>
야, 나 쿠키틀 주웠다. <laughs>
어?
맛있겠다.
쿠키틀.
만들어주는 거지?
아, 좋아. 우리 이제 나누자.
됐어, 이제 밀가루를 주워오라고.
나 무서웠어. 나 무서웠어. 뭐야, 이러면은 낙현이가 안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뭐 없는데? 너 왜 쿠너 고립시켜?
뭐 하는 거야? 아직 뭐 훤한데 뭐.
댕댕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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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댕댕이다!
조용히 조용히 쉿 쉿 쉿.
어?
앉아 앉아 다 앉아.
얼른 가서 사다리 타자. 저거 뜀박질 하는데?
댕댕이를 못 당겨.
저 댕, 아닌 것 같아. 댕댕이 아니야, 아니야. 다른 것 같은데?
사고 났습니다.
에.
음.
됐어.
너 보면 돼.
아.
지금 내 화면이잖아.
그렇긴 하지. 응.
어.
네.
짝바퀴.
해.
했대.
<laughs>
라이트, 최전방, go!
가라 진정몬.
제가요?
괜찮아. 이 번 라이터가 살아있다고. 너 죽어도 돼. <laughs>
아이 싫었으면은 라이트 들지 말았어야지.
뭐야, 뭐야. 뭐 있어? <laughs>
<laughs> 아래 뭐가 있어?
아, 라이트! 라이트 go!
이 번 라이터 go!
가라 김개 구무게모.
파리요! <laughs> 비축벌레야, 비축벌레.
뭐야 뭐야 뭔데 뭔데.
비축벌레, 비축벌레.
한 마리가 아니야. 한 마리가 아니야. 두 마리야.
근데 우리 축벌레 못 이기는데 지금?
네, 땄고요.
무기 하나도 없는데?
어, 비축벌레만 있는 게 아니야. 비축벌레만 있는 게 아니야.
뭐 있어? 아, 아까 그
입 벌리는 애, 입 벌리는 애.
거머리 스캔한다.
칠성장어, 칠성장어.
갈까?
여기 이렇게 올라갈까?
거머리 스캔해 보게요.
스캔했어, 스캔했어.
우리 길에서
어, 문 열어, 쟤! 쟤 문 열어!
어, 이쪽으로 와.
진정아 너 뒤에!
어, 이 자식 나 때린다! 그러지 마! 그러지 마! <laughs>
야! 봉수야!
갔나?
살았어 다들? 일로와 일로와 여기 같은데?
살았어. 어디야? 어.
계속 쫓아온다.
방금 저기로 누가 뛰어가면서 비축벌레 따라갔는데? 야, 문 닫게. 빠르게 하냐. 아, 나이스.
오, 씨, 가자, 가자.
어, 문 열었어.
오, 뭐야, 바로 열어!
도망쳐! 막혔다!
여기가 아니야, 여기가 아니야. 아!
예, 처음 다시 할까?
<laughs>
아예.
아, 이렇게 될 줄 모르고 길을 안 외우고 왔어.
아이.
어, 무게 실종됨.
플릭 딱 해서 어? 뭐지? 딱 뽑았는데 바로 빠지더라고.
와, 이거 뭐야? 얘네 내가 제일 많이 벌어왔음.
정서영한테 하는 말이야?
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와. <laughs> 복귀할게요.
<laughs> 우리 뭐 <laughs> 글씨 쓰기 삼매경임?
Fuck you.
<laughs> 야, 옆에 서 있어야겠다.
Letterhead.
<laughs>
백사 원인데 벌집?
어?
어제 백사 원이라고? 뭐 누구 목숨 걸고 해볼 사람?
나 해볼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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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오오. 어! 아! 제가 아니에요! 저 아니에요! 저 아니에요! 저 아니에요!
지금이야.
에?
어, 하이.
님들 님들 빨리 따라오세요.
뭐야?
어, 뭐야? 뭘 들고 오는 거야, 형?
황이야?
이거 황시체고 지금 진정시체 가지러 가야 돼요.
아.
뭐라고?
뭘 죽었어?
왜 시체가 된 거야?
어, 원래 손에 뒤졌어.
<laughs>
아, 벌집은 어떻게 됐어?
옆에 있어. 어. 그리고 바로 뛰어.
오. 여기도 전에 뛰었는데?
어.
어디까지 전진하나 보자. 우리 이거 릴레이 해야 돼. <laughs> 뭐야? 댕댕? 댕댕이 소환된다?
아이.
Hi.
Hi hi요.
아예. <laughs> 나 지렁이
<laughs>
아.
만났어. <laughs> 땅에서
<laughs>
개 만났어.
갑자기 솟구쳐 오르던데?
아이.
나 여기로.
하나 냅뒀다가 나중에 나 씨씨티비 병 해보게. 근데 해봤자.
니 땄어, 씨발.
어디 갔어?
우리 동시에
<laughs>
야, 너 뭐야?
왜, 왜 같은 거 생각했는데?
어, 우리 돈 한 번만 더 모으면 순간이동.
<laughs>
철제삽, 철제삽 하나 사, 철제삽.
합? 어.
삽 하나 사. 어, 삽 하나만 살게.
음.
뭔데?
저거 시체 주워 오는데? 우리 이제 잃을 게 생겼는데?
유정이 죽었어?
어, 어.
포탑에 가셨어.
아, 포탑 있어?
여기 오른쪽에 포탑 있어. <laughs> 저, 저거 어떻게 주워온다?
어, 롤롤롤. <laughs>
어.
내가 포탑 어그로를 끌 테니까 시체를 주워올래?
오케이.
나 준비됐어. 됐어, 됐어. <laughs>
됐다, 됐다.
여기 어떻게 들어가? 아, 여기
그냥 여기로 들어가면 돼.
이 눌러서.
문이 있구나.
<laughs>
아,
<laughs>
자, 이게 문이라는 거야.
이게 문 손잡이란 거야? <laughs>
우리 지금 입구.
여기, 여기.
뭐냐?
수명 중인데 들어가면 어떡해.
누구 따라가야 돼, 그럼? 아니, 정문으로 좀 와봐.
함정 같은데?
비상구가 왜 여기 있을까?
나,
비상구 밑에 있어야 되지 않나?
진정님. 진정님.
아, 그냥 함정 같은데?
어. 동서형 오면 팀 나눠서 가야 될 듯?
열어볼까?
되면 그대로 가버릴지도 몰라.
자.
뭐야, 이건?
어?
아.
진짜 비상구였어?
진짜 비상구야?
아니, 비상구가 왜 여기 있어? <laughs>
오!
비상구 집?
어!
브레켄!
비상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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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상구! 와!
우와. <laughs> 아저씨 도망가야 되는데!
그럴 수가. 안 돼! <laughs>
좆됐다!
우리 인생 망했다.
아, 한 번에 다 간 거였어?
아니야, 그래도 우리 아직 이백 얼마 있잖아.
아저씨는 왜 간 거야? <laughs>
인생 망했다.
이상하다.
아.
어제까지 분명 풍족했는데. <laughs>
뭐야, 우리 영원이야?
선생님들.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들어요.
우리 영원이야. 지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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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렁이.
와!
안녕.
살아있는 사람.
<laughs>
아,
Hi hi요.
네.
우, 우리 둘인가 보네요.
어?
어, 지렁이 화났다.
어, 어?
<laughs> Hi hi요.
움직이지 마로.
아이, 아이,
브레킨 있어. 브레킨 있어.
아,
아, 깜짝이야.
음. 어!
어.
이게
아이,
<laughs>
하, hi?
어서 와.
어, 어쩌다.
이거 그냥 전원 다 사망하겠다 또.
브레켄.
이번 생 망했다. 어! 어! 그 녀석이다.
아, 봤다, 봤다, 봤다.
아, 끝났구만.
저리 가라. 어.
브레켄이 무게 목소리로 댕댕이 댕댕이 그랬어.
깔깔깔 대는 소리 아니었어? 어!
아!
<laughs>
완벽한 엔딩이다.
<laughs>
완벽한 엔딩이었다.
형은 언제 죽었어? 출발해, 출발해, 출발해.
문 닫아.
아이 개새끼들아.
다 왔네, 다 왔네.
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문 닫아.
<laughs>
아이 자식들아.
애들이 뛰어갑니다.
실종이야. <laughs> 실종됐어.
실종됐어. 밖에서 못하는구나. 에, 웰컴!
말놈들.
아예.
아, 아, 여러분, 갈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우리 수고했습니다. 한번 합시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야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우와!
예.
<laughs> 우주.
Fuck yeah.
배달이다!
히히, 내 거다.
진짜 늦었다.
에. <laughs>
아!
히히.
여기, 여기, 여기. 터렛이다!
와!
터렛이다!
씨. 진이가 떨어져서 따라오더라고.
나 터렛만 보면은 발작한다고.
터렛이랑 눈 마주쳤어.
무시하고 가죠.
아이,
뛰어넘어갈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좆될 뻔했네.
아이, 웬 철골?
나도.
철골 위에 뭐가 있는 거야, 막대기가. 뭐지 하고 써봤는데 터렛이야. <laughs> 딸깍.
아싸!
예.
라일라이 차차차.
문 열어드릴까요?
개새끼가.
<laughs>
<laughs>
그 깝죽대지 마. 집에서 안 된다.
와! <laughs>
어, 방금 죽을 뻔했어, 임마.
피했다.
<laughs>
피했다.
그러면 되지 않을까?
<laughs>
나 무전기도 두고 하면 되니까.
고개를 양쪽으로 겁나 도리도리 하면 우리가 텔포 시켜줄게.
<laughs> 빨리 다녀와 봐야지.
우리 부자야.
도망가야 된다, 오바. 도망가야 된다, 오바.
뭔 일이야?
야! 야! 들어가자마자 막 쿵, 쿵, 쿵 이런 소리가 들리더라고. <laughs> 깜짝 놀라서 뛰어나왔지 뭐야. <laughs>
화면 보고 있는데 들어가자마자 바로 고개 돌려서 나오던데?
어, 들어가자마자 소리가 들리더라고.
아, 여기 개 노다지다 오바. 양손으로 들고 개 많다 오바. 오, 새로운 생명체?
어, 뭐야. 새로운 생명체래. 부씨, 새로운 생명체래.
응답하라 오바. 살아있는가? 아니, 어쩌다 가셨소?
안녕하세요, 최신정 씨.
낙현이가 날 버렸어.
내가?
<laughs>
어.
<laughs> 내가 널 버렸다고 언제?
나 얘 소리 질렀는데 낙현아 여기 오면 안 돼 이러면서 소리 지르고 있었는데 얘가 나 아무 말도 안 하고 읽씹하고
아니, 안 들리, 안 들렸는데요?
먹금하고. <laughs>
<laughs>
야, 들리? 아, 옆으로 돌았구나. 어, 들려, 들려.
어.
브레이크 발견, 브레이크 발견, 브레이크 발견, 브레이크 발견,
왜, 오, 오른쪽, 오른쪽.
브레이크 발견. 오른쪽으로 갔어, 오른쪽으로 갔어.
뭐 어디로, 뭐, 뭔 소리야? 일로 가면 돼?
이쪽으로 브레이크 갔어, 이쪽으로.
우리 파밍 어디로 해?
우리 파밍 어디로 가야 될지 인도 좀 해.
줘.
나 위에 올라옴.
그쪽에 뭐, 그, 생물체 있다. 진정님 뒤쪽.
생... 진정이 뒤에 생물체 있다는데?
내 뒤에 없는데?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진정이 어디 있어, 근데?
여기 있잖아.
내 앞에 딱 정벌레.
빨간색 점이 있는데, 저기.
오오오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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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진정아, 일로.
진정님 뒤에 뭐야?
나 일단 빠져나왔어. 어떻게 됐어?
계속 날아다니, 아니, 주변에 막 돌아다니는데, 진정님 주변에?
그거 날벌레일 텐데.
진정님 죽었음.
코너는.
낙현이도 간대.
그럼 나도 귀환함. 됐어, 가자.
오.
이거 나도 호주머니 가져오긴 해야겠다.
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!
해요!
도망쳐, 도망쳐!
해요!
<laughs> 도망치래.
무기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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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무기!
벌레, 벌레 잡아줘, 벌레 잡아줘, 벌레 잡아줘.
붙여줘, 붙여줘.
일로, 일로, 일로. 내가 위치 알려줘.
맞아, 이쪽 길 맞아.
이제, 가봐.
벌레, 벌레, 벌레 하나 더! 죽여, 죽여! 아야!
어, 나 죽을 듯?
나와, 나와, 나와!
일로 와, 진정아.
나와, 나오라고! 아예 나와! 아예 나와! 아예 나와!
어, 형이 진정이 죽였어! <laughs> 진정이 뚝배기 깨버렸는데?
<laughs>
내가 뚝배기 봤어.
왔다. 죽었어!
마, 오지마! 마! <laughs>
<laughs>
지렸고.
죽었고.
아, 함선은 출발하고 댕댕이는 있을 것 같고. <laughs> 고? 님들,
예.
Help.
진정이가 안 보여. 거, 거의 거미 있지?
아니, 거미 말고
뭐야 이거 거물이야.
거머리 있어.
스캔해 스캔해.
나 일단 이쪽으로 와, 진정아.
이 새끼 정체가 뭐야 도대체?
진정이 어디 있어?
어, 이 새끼! 이 새끼! 우와, 이 새끼 맞다! 오오오!
어, 얘 점프를 하는데? 가스도 쏘는데?
아, 이 새끼 환영 목소리 냈어!
아,
몰라?
이거 뭐야? 코일 대한 게 있는데요?
어, 씨발!
이거 이 새끼 뭐임?
쟤 뭐야?
네, 안 움직이는데?
콜.
야, 얘 우리 얘 쳐다봐서 안 움직이고 있는 거 아니야?
마네킹인가? 그런가? 어, 나 안 봤. 오, 맞는 것 같아, 맞는 것 같아.
맞는 거 같아, 맞는 거 같아.
나 어떡해, 나 어떻게 나가는데 이러고.
이거 서로 범, 보, 서로 봐주면서 천천히 뒤로 빠져. 내가 그- 아니다, 내가 길 찾고 있을게. 길부터 찾자.
나 지금 나인 거 같거든? <laughs>
나도 지금 얘 엉덩이 쳐다보고 있긴 하거든.
둘이 버티고 있어봐. 내가 나가는 길 찾을게.
근데 내 뒤에서 자꾸
야, 나 켜다 너가 가. 나 얘 계속 보고 있을게.
나 뒤에, 나 내 뒤에서 자꾸 우당탕 쿵탕 소리 들리는. 응?
야, 뒤에 뭐 있어!
이 새끼 또
야, 이게 또 뭐야!
도망가, 진정아! 진정아? 진정아?
탈출해야겠다. 어! 조졌다. 그냥 죽여. 이러고 그냥 죽여. 이건 또 뭐야? 어! 와! 와!
안전해.
아이, 안전해.
아이. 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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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뽀.
아이고, 그렇게 됐수다, 사장님. <laughs>
살려주세요.
막아 막아.
오! <laughs> 우주.
거기서 다?
안 건드리면은 괜찮으니까 그냥 가죠.
근데 여기로 가야 되는데 우리?
맞네. 야 괜찮아, 우리 딜러 세 명이야.
야, 꼭두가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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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두가시
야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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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나가 나가. 님들
꼭두가시 꼭두가시 도망쳐 도망쳐.
나와 나와. 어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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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이렇게 가까워.
<laughs> 다시 왔다.
왔다, 왔다, 왔다. 걔 총 쏜다고!
수그려야 되는데. 가만히 있으면 안 건드리나?
모르겠어. 쟤에 대한 정보가 없어. 어때, 오는데?
아까부터 무게 계속 보고 있었는데 가만히 있더라고.
난 보고 있더니 쏘던데.
제 숫자 패턴을 모르겠는데?
이 새끼들 리썰 컴퍼니 하고 있구나. <laughs> 무게 혼자 남았어. 또라이들.
오, 쏜다, 쏜다, 쏜다.
야,
뒤에 뭐 있는 거 아니야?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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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오오오오오.
야, 개 무서워.
오오오오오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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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어,
왔다!
어?
얘한테는 죽어본다.
어? 어? 어?
아, 타이밍 지렸다.
이거 되나?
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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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<laughs> 우와.
어, 여기 죽었으면 우리 처음부터 다시였다, 이거.
야, 꼭두가, 야, 호두까기 인형 개 무서웠어. <laughs>
아니, 그 새끼 나 멀리 떨어졌는데 총 쏴가지고 맞춘다니까, 걔?
To sell your scrap metal and.